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66페이지 있습니다. 신약성경 166페이지에 있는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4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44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제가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 어렸을 때 한국에는 그 보습학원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학교에서 이제 끝나면 방과 후에 학원을 가죠. 학원에서 여러 가지 숙제도 봐주고 여러 가지 뭐 전 과목을 봐주는 학원이 바로 보습 학원이었습니다. 저도 보습 학원을 다녔습니다. 학교 끝나면 학원을 갔는데 그럼 학원에서 이제 숙제 같은 걸 하고 그 학원에서 버스로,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그 봉고차라고 하죠. 조그만 그런 승합차 같은 걸로 이제 집에 데려다 주곤 했습니다. 근데 그 버스를 운전하시는, 봉고차를 운전하시는 분이 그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셨는데 이분이 항상 복음성가 메들리 테이프를 차에 이제 넣으시고 그것을 재생해서 들으시며 다녔습니다. 근데 여러 테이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만 계속 들으셔가지고 그 버스를 타고 다니는 학생들 대부분이 거기 나오는 노래를, 찬양을 다 외울 정도였습니다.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그 찬양들. 지금은 잘 안 부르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찬양이 있죠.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주 말씀하시길 쇠사슬 끊겼네, 우리 자유 얻었네, 할렐루야. 막 이렇게 부르던 찬양.
메들리여가지고 찬양이 다 연결이 됐어요. 딱 그게 끝나면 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찬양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막 이렇게 부르는 찬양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혹시 아시는 찬양이신가요? 우리 자유 얻었네, 또 뭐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이런 찬양들. 그 찬양 들으면서 사실 어렸을 때니까 그 의미가 뭔지 잘 몰랐습니다. 우리가 쇠사슬에서 벗어서 자유하게 되었다. 이게 무슨 의미지? 우리가 마치 새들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것처럼 자유하게 되었다라는 게 어떤 의미지? 올무가 뭐지? 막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찬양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해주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무언가 묶여있고 얽매였던 것에서 벗어나서 자유하게 되었다. 자유라는 것을 주제로 부르는 찬양이 바로 이 두 찬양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자유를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 그리스도만이 주실 수 있는 자유. 이 자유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자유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내가 먹고 싶은 것 먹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이런 것을 우리는 자유라고 먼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자유 또는 주님이 주시는 자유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머리에 먼저 떠오르는 그 자유와는 다를 것이다 라고 우리는 또한 동시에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알기 위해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묶여 있는 것, 자유하지 못하는 이유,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무언가에 묶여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나를 얽매이게 하는 것, 나를 자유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일단 내 생각, 내 고집 이런 것이 있겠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잘 해결하지 못한 감정, 상처 이런 것들이 또한 우리를 얽매이게 할 수 있습니다. 내 자존심, 교만 중요하죠. 나를 얽매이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그런 것이 또 있습니다. 욕심, 정욕 이것도 나를 얽매여 놓습니다. 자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 거기서 오는 근심, 염려 이런 것들도 우리를 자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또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게 있는데 바로 다른 사람들의 시선입니다. 나를 향한 다른 이들의 평가. 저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때로 자유하지 못하고 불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내가 계속해서 반복하는 회개하지 못하고 있는 그 죄, 죄가 나를 묶고 죄가 나를 얽매게 하고 나를 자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자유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 무언가에 얽매여 있고 묶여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어떤 생각을 가지실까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 아파하실 것입니다. 비통해 하시고 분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슬퍼하시죠. 왜 내 자녀들이 내 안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저렇게 묶이고 얽매여서 불편하게 지낼까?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바로 우리가 자유를 갖기 위한 첫 걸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갖고 이제 나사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무덤으로 다가가셨습니다. 38절, 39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나사로가 이미 죽었습니다. 그래서 죽어서 무덤에 묻어 놓았습니다. 그때 당시는 동굴이 무덤이었기 때문에 그 무덤 앞을 돌로 막는 그런 모습의 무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가 무덤에 묻힌 걸 알고 그 무덤을 찾아가셨죠. 그리고 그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 즉 무덤을 열어봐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나사로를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나오는 43절, 44절에 나오시죠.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나사로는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그를 묶고 그를 얽매이고 있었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시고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살 때 많은 것들에 얽매여서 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주 안에서 자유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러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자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얽매이는 것으로부터 그 쇠사슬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하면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주님을 믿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 그러면 자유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40절에 이렇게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자, 아까 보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가셔서 내가 나사로를 보러 갈 테니 그 무덤 문을 열어놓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마리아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주님, 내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나 지났습니다. 나흘이면 이 시체가 썩어서 냄새가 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미 내 오라버니 몸에서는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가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왜 이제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하십니까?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에는 이런 뜻이 있겠죠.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 무엇을 하시려고 합니까? 무덤 문을 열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라는 것이 마르다의 말에 숨은 뜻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무릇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말씀을 믿었다면, 그 말씀을 기억했다면 마르다는 이렇게 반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마르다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있었고 또한 믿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 이제 그것이 무슨 소용입니까? 라고 주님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네가 믿으면, 믿기만 하면 하나님 영광을 볼 것인데 왜 믿지 못하느냐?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죠. 믿으면 된다. 믿으면 다 이룰 수 있다. 믿으면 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데 왜 믿지 못하느냐? 다르게 말하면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다 맡겨놓으면 하나님이 다 하실 텐데 왜 맡기지 못하느냐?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다 말합니다. 네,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길게요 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정말 그 일을 닥쳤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야 할 때 우리는 맡기지 못하고 주님을 믿지 못한다. 그때 왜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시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자유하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서 주시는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있는 중요한 문제들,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 아, 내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구나. 그런데 문제는 알면서도 실제로 그런 상황이 되면 맡기려고 하기보다 내 힘으로 하기 원한다는 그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 어떤 의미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을 내버려두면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포기하는 것일까? 라고 제가 생각을 해보면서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운동하는 것에 비유를 하면 조금 설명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죠. 하나는 좋은 폼, 좋은 자세를 갖는 것, 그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몸에 힘을 빼는 것. 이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테니스를 잘 치지 못하지만 테니스를 쳤을 때 생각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골프를 칠 때도 비슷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폼입니다. 어떤 자세로 운동을 하느냐, 테니스를 치고 골프를 치느냐. 어느 정도 자세가 안 좋아도 어느 정도 수준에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만 정말 좋은 수준, 높은 수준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잘 치기 위해서 꼭 중요한 것이 좋은 자세라고 하죠. 좋은 폼이 없이는 좋은 정말 높은 수준까지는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힘을 빼는 것입니다. 몸에서 힘을 빼고 손에서 힘을 빼는 것. 테니스를 칠 때도 가끔은 이렇게 세게 칠 때가 필요한데, 세게 치려고 손에 힘을 꽉 주고 라켓을 꽉 잡고 몸에 힘을 딱 줘서 세게 치면 제대로 들어가는 경우가 잘 없죠. 잘 안 맞거나 아니면 다른 데로 가거나 그렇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손에 힘을 빼고 몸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쳐야 그것이 잘 세게 나갈 수 있습니다. 골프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게 멀리 친다고 힘 치고 주고 치면 다 왼쪽으로 빠지거나 오른쪽으로 빠지거나 아마 그럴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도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몸에 힘을 빼는 것, 손에 힘을 빼는 것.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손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 문제를 꼭 잡고 내가 이거를 잡아야지, 내가 해결해야지, 내 힘으로 해야지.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세게 치려고 손에 힘 꽉 주고 몸에 힘 주고 라켓을 휘두르는 것처럼 우리가 꼭 힘을 주고 그 문제를 붙잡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힘을 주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공은 제대로 안 나가고 사방팔방 다른 데로 나갑니다. 내가 힘 주고 꼭 붙잡고 해결하려고 하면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더 힘들어지고 우리의 믿음은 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몸에 힘을 빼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맡긴다고 해서 내가 포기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운동 경기 하다 보면 이제 경기 결과가 나와서 내가 지게 되면 그냥 대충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될 대로 되라. 포기하는 그런 경우죠. 그런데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될 대로 되라. 어떻게 되겠지. 이것이 아니라 주님께 맡겼으니까 내가 믿음 가운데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믿고 확신하고 기대하고 주님께 맡기는 것이, 그것이 바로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필요한 것이 바로 그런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무덤 문을 열라라고 했을 때 3일이나 지났어요. 이제 와서 무엇을 하시겠어요? 이미 시체는 썩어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지금 이 상황 사람이 보기엔 끝난 것 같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손에 맡깁니다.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 주님이 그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그 앞에 손을 드실 때 새로운 일이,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 맡기는 그런 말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께 맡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믿음 가운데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의 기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겼을 때 그 일을 이루시는 믿음의 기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그런 기도입니다. 첫 번째 기도의 특징을 보면 그것은 뭐냐면 바로 상황을 주 앞에 보여드리고, 즉 무덤 문을 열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41절, 42절에 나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의 기도의 시작이 무엇이었습니까? 돌을 옮겨놓으라. 그 말은 무덤을 열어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무덤을 열라는 것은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보여드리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실 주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도 우리는 주님 앞에 솔직히 나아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좀 감추고 안 보여드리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있는 모습 그대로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솔직히 나오기 원하십니다. 내 상황을 그대로 보여드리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무덤을 열고 그 모습 그대로 나온 것처럼 그렇게 그 모습 그대로, 슬픔이 있으면 슬픈 모습 그대로, 아픔이 있으면 아픈 모습 그대로 그렇게 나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무덤을 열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늘을 우러렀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우러러 봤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무덤을 열라고 했습니다. 무덤을 보여드리지만 내 눈은 무덤, 즉 내 앞에 있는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초점을 맞추는 것이 예수님 기도의 특징입니다. 눈을 마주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이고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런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왜 기도하는데 내가 평안하지 않고 염려가 계속되고 걱정이 되고 그리고 두려움이 계속 있을까? 그런 이유는 내 기도가 내 눈앞에 있는 상황을 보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내 눈앞에 보는 것이 아니라, 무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눈이 마주쳐야 그 기도를 통해 우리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고 또한 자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드리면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 눈앞에 있는 것에 넘어지지 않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드릴 수 있는 그 기도를 드릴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기도는 감사함으로 드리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41절에 나오죠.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순서, 시간을 보면 이미 이 기도할 때 나사로가 아직은 살아나고 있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이루어지기 전인데도 예수님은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감사합니까? 그 다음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시는 분이심을 알기 때문에, 내 기도가 응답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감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아, 그러면 우리도 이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고 감사하면 그 기도가 모두 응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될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이미 그 기도는 응답된 기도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마지막 43절, 44절에서 그 부활의 모습이 다시 이렇게 나타나죠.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이처럼 나사로는 죽음에서 자유하게 되었고 그를 묶어놓았던, 그를 얽매였던 모든 것에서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주 안에서 자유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걱정, 근심, 공포, 두려움, 원망, 염려, 이 모든 것에서 자유하기를 원하실 줄 믿습니다.
자유함을 얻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내 힘으로 붙잡고 꽉 잡고 어떻게든 내가 해결해 보겠다, 열심히 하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몸에 힘을 빼고 눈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께서 하실 수 있다라고 믿으며 주님 손에 올려드려야 우리는 그때 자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이미 다 들으셨다라는 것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이미 해결하신 줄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고 기도하면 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선포하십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감사함으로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될 줄 믿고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이 시간 감사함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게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눈 것처럼